오십 대 시동생이 우리 집에 와 있는데요. 십 년 동안 조금 이렇게 기독교 이런 신학교를 졸업하고 목사학까지 땄지만 아직까지 전도사 생활을 하면서 떠돌이로 살고 있다가 이제 결혼할 여자분이 생겼다고. 근데 상대방이 부모님이 동의 안 하니까 형네 집에 있으면 좀 이쁘게 봐준다면서 그냥 무작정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동생이 종교 생활을 하면 무슨 무소유라 해도 자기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노력은 전혀 안 하면서, 어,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 남편분이 네가 힘들어도 내가 이제 참으라고 하고, 그리고 스승님이 말씀이 제 앞에 있는 공부가 제 공부거리라고, 그래서 아직까지 제 질량이 약하기 때문에 그분들을 이렇게 깨어날 힘은 부족하고 내가 혼자 그 감당하기는 너무 힘들고 마음이 갑갑한데 도저히 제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선생님 공부를 가르치는 중에 무엇을 가르치느냐 하면 내 말을 듣지 않는 사람은 십 원짜리 한 개도 도와주지 마라고 해놨습니다. 어, 근데 도와줘도 됩니다. 도와줘도 되는데 내가 십 원을 도와줬다면, 내 말 안 듣는데 십 원을 도와줬다면 너는 분명히 백 원어치 네 어려움으로 찾아와서 너를 칠 것이다. 아, 요겁니다. 아, 나는 바른 걸 가르쳐주는 거지. 너는 이래 하지 마라 소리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어, 시동생이 됐든 시어머니가 됐든 우리한테 지금 도움받으러 지금 들어온 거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람이 말을 하는 걸 들어야 되지. 안 들으면, 안 들으면 나는 모르는 척 하면 됩니다. 어, 나는 그게 도우려고 생각도 하지 말고, 왜? 내 말을 안 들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이 말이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 도움받으러 와서 형수님한테 도움을 받고 우승하네요 같이 있으려 그러면 형수님 말을 따라야 되니까. 어, 그렇지 않으려면 떠나십시오. 단호히 이야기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럼 떠나라고 이야기하면 썩낼 텐데 썩내도 말은 해놓고 그 다음에 처리하라는 거죠. 어, 요런 거는 자신이 없으면 그게 안 되는 거죠. 어, 근데 이, 이는 자신은 있어야 가정을 지켜낼 수 있고, 어, 또 내 주위를 이끌 수 있는 힘을 갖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그렇게 나는 못한다 하면, 아, 나는 그래도 못해요 이러면, 그러면 아무 말 없이 그냥 어려워도 내 공부만 하면서 내 힘을 키우고 있어야 된다. 무조건 그래 해라가 아니고 요래 해야 되는 것이니까 이 자신감이 아직 없다면 불만하지 말고 내 공부를 하면서 내 자신을 자꾸 키워가야 된다.
누가 뭐로 하든지 간에. 어, 그러면 우리가 남편이 자꾸 공부를 하는데 자꾸 못하게 하잖아요. 못하게 하면 모르게 해라. 모르게. 아, 나는 너무 좋으니까. 근데 남편한테 모르게 하면서 남편한테 나는 이 공부는 이렇게 이렇게 나는 하고 싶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그때는 해라. 하고 나서 공부하면서 자꾸 못하게 하는 것도 인자는 프로테지가 줄어들 것이니까 이야기를 해라. 어, 뭐든지 인자는 내가 어필을 해야 되는 세상입니다. 나는 이러니까 이렇게 한다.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이 지금 우리 가정 환경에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건 안 맞으니까 조금 양보해달라면 양보를 해주면서 하십시오. 요렇게 전부 다 타협을 해가고 어, 다시 잡아가야 되는 것이지, 무조건 우리 여성들이 남편이 이래 해라 한다고 무조건 그냥 또 이래 하면 이게 또 와중이 돼갖고 다음에 이 상태를 절대 못 벗어납니다. 할 말 있는 건 하고, 그러고 이제 어떠한 환경이 만들어지는 대로 또 양보하면서 해도 된다. 근데 말도 안 하고 숙이지는 말하는 거죠. 말은 해라. 시동생한테도 말하고 싶은 걸 해라. 아, 이런 거죠. 근데 나는 어, 시동생한테 나는 집에 있으면서 나는 이 강의를 요새 들으면서 내가 공부를 하기 때문에 크게 틀어놓을 거다. 아, 크게 틀어서 내가 들을 때 이걸 못 듣게 한다면 같이 못 있는다. 요렇게라도 해라는 거죠. 응? 하나씩 풀어가라. 하나씩. 어, 왜? 내가 해야 될 거 시동생 오는 바람에 못 할 수는 없잖아. 어, 이게 내 집이니까 어, 남편이 좀 소리 낮춰라 하니까 얼른 나서세요. 어, 남편이 좀 그것 좀 끄라 하니까 끄세요. 그 대신에 화장실 가고는 내 멋대로 있어도 되니까 그때 들으면 됩니다. 응. 또 어디 시장 갈 때 내가 이게 뭐 백화점 갈 때 또 등산 갈 때 그때 내 혼자니까 남편이 같이 가줄 때는 요거로 듣다가 그것 좀 안 들을 수 없어. 이렇게 하면 얼른 잡아였고. 어, 요래 해가면 지혜롭게 자꾸 가면 이제 살살 기운들이 바뀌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내가 이 공부를 바른 거를 한다면 내가 첫째 바뀝니다. 바뀔 때 남편이 제일 먼저 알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쪼던 것도 모르고 못하게 하던 것들이 살살 풀리고 그 다음부터 자기가 관심이 가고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남편이 공부 못하게 한다고 뭐라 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내가 만들어 놓은 환경이에요.
음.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어, 집안에 뭐 이렇게 또 시동생이 왔다, 갑자기 이게 삶이 변화가 됐다, 어, 그런 것들은 내가 대처를 못해서 하는 거니까, 어, 그런 거는 있을 수 있는 게 지금 있어진 거니까 불만하지 말고 내 할 일을 내 주권을 찾아서 조금씩 조금씩 같이 타협을 하라. 아, 그렇게 하면 금방 바로워집니다. 이해됩니까?